Looks like I lost my favorite times. See, you've been on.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케이몰에서 주문한 상품이 도착해서 같이 언박싱 해보려고요. 오케이몰은 회원수 이백육십삼만 명의 명품 이커머스 쇼핑몰인데요. 백 퍼센트 직매입 방식에 이십 년간 가품이 연계인 믿을 수 있는 명품 판매 플랫폼이에요. 회원 등급에 따라 추가 할인도 적용되니 정말 좋은 가격에 제품 구매를 할 수 있었어요. 요즘같이 쌀쌀한 날씨의 필수템인 가디건 다섯 벌을 주문해봤는데요. 제품 정보는 더보기란에 남겨둘게요. 요즘 핫하다는 다섯 개 브랜드 가디건들을 한 곳에 모아봤어요. 제일 먼저 소개드릴 제품은 톰브라운 롱 가디건이에요. 톰브라운 가디건은 꾸준히 인기 있는 클래식템이에요. 카메라에 담으니 블랙처럼 보이지만 실제로는 다크 네이비 색상이었어요. 정상가는 이백사십삼만 원인데 오케이몰에서 육십삼 퍼센트 할인을 해서 팔십만 원대에 구매했어요. 톰브라운의 상징인 포파 스트라이프가 왼쪽 팔 부분에 있어서 눈에 확 띄더라고요. 소재는 면 백 퍼센트예요. 오오 사이즈 입으시는 분들은 삼십육 사이즈 적당히 잘 맞으실 것 같아요. 다음으로 소개드릴 제품은 버버리 롱가디건이에요. 버버리의 시그니처 체크 자카드 원단이에요. 버버리 가디건은 오케이몰에서 삼십 퍼센트 할인가인 팔십만 원대에 구입할 수 있었어요. 엑스스몰 사이즈가 품절이라 S 사이즈로 주문했는데 오오 사이즈 기준으로 핏이 괜찮았어요. 소재는 메리노 울이랑 폴리에스테르 혼방이라 따뜻하더라고요. 버버리 체크 자카드 원단이 심플하지만 굉장히 고급스러운 느낌이었어요. 큼직한 버튼이 달려있어서 단정하게 잠가 입을 수 있어요.
뒷모습도 차분하고 분위기가 있어요. 버버리는 역시 가을에 입어야 더 진가를 발휘하는 것 같아요. 이번엔 좀 더 대중적인 브랜드 가디건을 소개해드릴게요. 폴로는 아마도 가장 인기 있고 대중적인 가디건 브랜드인 것 같아요. 전에 아울렛에서 이십만 원 정도에 파는 걸 봤는데 오케이몰은 훨씬 더 저렴하더라고요. 기본템으로 입으려고 무난한 네이비색으로 골랐는데 잘한 선택인 것 같아요. S 사이즈가 오오 기준으로 핏하게 잘 맞았어요. 단추를 채워서 입으면 훨씬 더 단정한 느낌이에요. 밑단이 밴딩 처리되어 있어서 허리가 잘록해 보이는 효과가 있어요. 면이랑 엘라스틴 혼방인데 캐시미어처럼 굉장히 부들부들한 소재더라고요. 적당한 두께감의 부드러운 원단이라 착용감이 제일 좋았던 제품이에요. 네 번째로 소개드릴 제품은 요즘 다시 핫해진 브랜드 비비안웨스트우드 베아 가디건이에요. 베이지색으로 주문했는데 코랄빛도 살짝 있는 화사한 색감이었어요. 제가 팔이 긴 편인데 이 제품은 팔 길이가 굉장히 길게 나왔더라고요. 그래서 팔을 이렇게 살짝 걷어 올리면 더 자연스럽게 연출할 수 있어요. 단추를 잠가서 입으면 단품 상의로도 활용할 수 있어요. 비비안웨스트우드 자수 로고가 포인트 되고 예쁘더라고요. 그리고 무엇보다 캐시미어가 십오 퍼센트나 들어간 굉장히 고급 원단이에요. 실물로 봤을 때 가장 비싸 보였던 제품이었어요. 이제 다섯 번째 마지막 가디건을 소개해드릴게요. 엠지세대들의 많은 사랑을 받고 있는 메종키츠네 가디건 제품이에요. 가장 베이직한 fox head 패치 제품으로 주문해봤어요. 세일 기간에 이런 기본템은 할인율이 크지 않은데 오케이몰은 이십사 퍼센트나 할인을 해주더라고요. S 사이즈가 오오 사이즈 정사이즈인데 살짝 루즈하게 M 사이즈 사도 괜찮을 것 같아요. 베이지 원단의 fox head 패치가 조화롭게 예뻐요. 울 백 퍼센트 소재라서 굉장히 따뜻하더라고요. 오늘 다섯 가지 가디건을 리뷰해봤는데요. 그중 제가 꼽은 베스트는 바로 비비안웨스트우드 베아 가디건이에요.
캐시미어 소재라 원단질이 제일 좋았고 디자인적인 요소가 디테일했어요. 가디건 구입하실 때 오늘 영상이 도움되셨으면 좋겠어요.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 좋아요도 부탁드릴게요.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